캐딜락 리릭이 올해 국내에 출시됩니다. GM 한국사업장은 올해 초 기자 간담회를 통해 2023년 국내에 6종의 신차를 내놓을 것이라 밝혔는데요. 그 중에 리릭이 포함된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사전 계약을 시작하자마자 10분 만에 매진될 정도로 인기를 끌었고 국내에는 2024년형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캐딜락 최초의 전기차 리릭은 어떤 매력이 있을지, 가격과 성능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리릭은 2020년에 공개된 쇼카의 모습 그대로 출시되었습니다. 엔진이 없는 전기차지만 긴 보닛과 짧은 앞뒤 overhang으로 안정적인 비례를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상당히 화려한데요. 거대한 그릴이 있던 자리는 촘촘한 조명으로 채웠습니다. 서서히 그릴이 밝아지는 welcome ceremony는 그 어떤 차보다 화려해 보이죠. 그릴 양 옆에 세로형 헤드램프는 웅장함을 더해줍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4996mm, 전폭 1977mm, 전고 1623mm로 길고 넓으며 쿠페형 roofline 덕분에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휠베이스는 3100mm로 넓은 실내 공간이 기대됩니다. 실내도 세련되게 꾸몄습니다. 칼럼식 기어 레버로 실내 공간을 확보하고 버튼을 줄여 깔끔한 인상이죠. 탑승자를 인식해 welcome light를 켜고 자동으로 시트 포지션과 실내 온도를 맞춰주며 19개의 스피커가 포함된 AKG 오디오 시스템은 noise cancelling을 지원해 정숙한 실내를 만듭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합쳐진 33인치 터치스크린은 10억 가지 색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3 수준의 주행 보조 시스템 슈퍼 크루즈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미국 현지에서 호평이 이어졌지만 그동안 국내 수입 차종에는 적용되지 않았는데요. GM의 connectivity 시스템 온스타의 국내 도입을 준비하면서 한국에 수입될 리릭의 슈퍼 크루즈를 적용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리릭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얼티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powertrain은 뒷차축에 모터가 장착된 싱글 모터와 앞뒤 차축에 모두 모터가 적용된 dual 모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싱글 모터는 340마력에 제로백 6.3초, dual 모터는 500마력에 제로백 4.9초를 기록하며 두 모델 모두 LG 에너지솔루션과 공동 개발한 102kWh 배터리가 탑재됩니다. 캐딜락이 EPA 기준으로 자체 측정한 주행거리는 싱글 모터가 502km, dual 모터가 492km입니다. 한국 환경부 기준으로는 약 450km 정도로 인증받을 듯합니다. 190kWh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10분 충전으로 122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가격은 trim에 따라 58,590달러부터 63,190달러 사이입니다. 한화로 대략 7,700만 원부터 8,400만 원 정도네요. 국내 출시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시작 가격을 8,500만 원 이하로 맞춰 보조금 50%를 지급받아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캐딜락의 첫 전기차 리릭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리릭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카큐레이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채로운 자동차 소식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